십자말 종합 퀴즈. 젊은 상태 또는 젊은 기력을 뜻합니다. 사람의 목소리나 악기가 낼 수 있는 최저음에서 최고음까지의 범위를 이릅니다. 저 가수는 땡땡땡이 정말 넓어 처럼 사용합니다. 서로 마주대함 또는 그런 대상을 뜻합니다. 그런 사람은 그냥 피해 다녀. 땡땡하지 마. 처럼 사용합니다. 맞지 아니하고 서로 어긋남을 말합니다. 그 두 사람은 왜 매번 서로 땡땡대는 말을 하지? 처럼 사용합니다. 대대로 이어 내려온 여러 대 가운데 상당히 높은 수준에 있는 등급을 뜻합니다. 와, 이번 작품은 정말 땡땡땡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처럼 사용합니다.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에 있어서 급히 치료를 받아야 하는 환자를 말합니다. 상대편의 요청에 응하여 승낙함 또는 상대편의 말을 들어줌을 이릅니다. 난 흔쾌히 그녀의 제안에 땡땡했다. 처럼 사용합니다.
술집, 요리집, 극장, 도박장 따위의 유흥장이 많이 늘어선 거리를 뜻합니다. 바둑을 다 둔 뒤에 이기고 진 것을 가리기 위하여 집수를 헤아림 또는 그런 일을 말합니다. 회와 구운 고기라는 뜻으로 칭찬을 받으며 사람의 입에 자주 오르내림을 이르는 말입니다. 그 책은 오늘날까지 많은 사람 사이에서 널리 땡땡대고 있어 처럼 사용합니다. 도로 거두어들임을 이릅니다. 어제 빌려준 책을 땡땡해야겠어 처럼 사용합니다. 어떤 일에 손을 뗀 또는 어떤 일을 시작함을 뜻합니다. 이제 슬슬 그 사업에 땡땡해야겠군 처럼 사용합니다. 광산이나 토목공사에서 바위에 구멍을 뚫는 기계를 이릅니다. 회전식, 해머식, 전기식, 압축 공기식, 내연 기관식 따위가 있습니다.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거나 암세포를 죽임을 의미합니다.
어떤 일이나 사업을 꾀하여 계획한 내용을 적은 서류를 말합니다. 사람의 마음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감정 또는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기분이나 분위기를 뜻합니다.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다니. 넌 땡땡이 메말랐구나. 처럼 사용합니다. 어떤 대상에 대하여 애착을 느끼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그렇게까지 하다니. 땡땡땡이 다 떨어진다. 처럼 사용합니다. 30에서 40cm까지 자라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몸 전체에 긴 털이 촘촘히 나 있습니다. 4에서 5월에 자주색 꽃이 줄기 끝에서 밑을 향하여 피고 독성이 있으며 뿌리는 약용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